안녕하세요. 금일은 중국 조선소의 LNG 운반선 수주 소식을 전달드리며 한국 조선소에서 건조한 선박의 선가와는 얼마의 차이를 보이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선박 수주 관련한 상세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중국 조선소의 LNG 운반선 수주 소식을 전달드리는 이유는 한국의 경쟁 상대로 서서히 등장하고 있는 중국 조선소의 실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선박의 발주처는 페트로차이나 인터내셔널, 코스코해운 LNG 투자사 및 코스코해운 오일 운송사가 합작으로 선박을 발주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선박을 수주한 조선소는 후동중화 조선입니다. 선박의 규모는 17만 4천 큐빅미터급이며 수주한 선박의 척수는 3척입니다. 선박의 계약가는 척당 1억 9,660만 달러입니다. 선박의 계약 금액의 수준을 분석하여 보면 최근 삼성중공업이 수주한 17만 4천 큐빅미터급의 계약 금액인 2억 700만 불과 비교할 경우 척당 1,000만 불가량 차이가 나며 계약 금액은 한국조선소 수주 금액의 95% 수준임을 알 수 있습니다. 선가의 차이가 단지 중국과 한국조선소의 선가 차이로 단정하기에는 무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조선소에서 건조되는 선박에는 최근 다양한 에너지 절감 장치 및 친환경 설비들, 재액화 장치, 공기 윤활 시스템, 축발전기 등이 설치되므로 이들 설비의 금액이 선가에 추가로 합산되어 실질적인 선가 차이는 이보다 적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선박의 사양을 살펴보면 해당 선박은 후동중화조선에서 자체 개발한 모델로 선박의 길이는 295m, 폭은 45m, 깊이는 26.25m, 선박의 속도는 19.5노트입니다. 한국조선소인 한국조선해양에서 건조하는 17만 4천 큐빅미터급의 사양은 선박의 길이는 299m, 폭은 46m, 깊이는 26m입니다. 양사의 선박의 사양을 보면 거의 차이가 없는 사이즈로 설계가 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한국과 중국의 선박은 LNG 이중 연료 추진 선박으로 설계가 되었습니다. 국제해사기구의 환경규제 요건을 만족하는 수준으로 선박은 설계되고 건조될 예정입니다. 건조 선박은 페트로차이나 인터내셔널과 그의 자회사의 LNG 수요를 충족하기 위하여 사용될 예정입니다. 신조 LNG 운반선을 건조함으로 코스코해운 에너지의 LNG 선대는 확대될 것이고, 동사와 중국 초대형 석유기업과의 업무 관계를 강화하면서 LNG의 운송 사업을 핵심 경쟁력 있는 사업으로 키울 예정입니다.
후동중화조선소는 올해 23,000 TU 이중연료 추진 컨테이너선 3척, 17만 4천 큐빅미터급 LNG 운반선 2척, 17만 4천 큐빅미터급 LNG FSRU 2척, 13,000 deadweight급 헤비 리프트 선박 4척, 18,600 큐빅미터급 LNG bunkering 선박 1척, 15,000 TU급 대형 컨테이너 운반선 3척 및 기타 선박 2척을 포함하여 총 17척의 선박을 인도하였습니다. 중국 조선소의 LNG 운반선 건조 실적이 쌓이면서 선박의 건조 척수 증가 및 건조 기간도 시간이 지날수록 단축되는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향후에는 한국조선소의 위협적인 존재로 중국 조선소의 LNG 건조 능력이 향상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국조선소는 보다 경쟁력 있는 건조 능력과 선박의 능력 개선 개발에 많은 투자를 하여야 1등의 자리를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